네, 안녕하세요. 저번에 이어서 오늘도 이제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저번 시간에 했던 거는 이제 뭐 다각형 만드는 거, 요거 polygon 좀 만져봤고, 이 아크 계열 만져봤고요. 그렇게 하고 무브 만져봤고, push pull 만져봤어요. 오늘은 원래는 이제 로테이트 하려고 그랬는데, 무브에 대해서 조금 더 몇 개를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무브 조금 더 만져볼게요. 네, top view에서 할 거고요. 이분 다시 지울게요. 클릭해서 delete 지운 다음에 top view 클릭. 그러면은 이제 위에서 밑으로 내려보는 view가 되죠. 네, 무브를 좀 더 연습해 보기 위해서 rectangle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Rectangle tool 요거 선택하면 되는데 단축키는 R이라 그랬어요. R 누르죠. R 누른 다음에 rectangle을 그리는데 가로 1000, 세로 1000짜리를 그려볼게요. 일단은 대충 그리고 네, 1000 콤마 1000이라고 키보드를 치면 이렇게 가로 1000, 세로 1000짜리 rectangle이 그려져요. 네, rectangle을 그린 다음에 스페이스 한번 눌러줄게요. 그 선택 tool로 가기 위해서. 네, 요거 이용해서 무브 좀 몇 개 더 해볼게요. 자, 요거를 전체 선택하겠습니다. 전체 선택한 다음에 무브 tool 누르고 요거를 X축으로 2000만큼 이동을 해볼게요. 이동하는 방법. 첫 번째 클릭은 기준점, 여기 아무데나 클릭할게요. 기준점 클릭하고 그 다음에 on red axis라고 스냅이 걸렸을 때 키보드 2000 엔터 치면 이제 2000만큼 무브를 한 거예요. 다시 컨트롤 Z 눌러서 되돌리고 그리고 이제 무브 tool을 이용해서 카피도 할 수 있어요. 카피가 복사죠. 복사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복사하고 싶은 객체가 선택된 상태에서 무브 tool 눌러주고 기준점 클릭하고 무브할 때는 여기서 바로 거리를 입력해 주거나 뭐 클릭을 하기로 했는데 그거 하기 전에 컨트롤을 한번 누르세요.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눌렀다 띄면 돼요. 그러면은 복사가 되죠. 원래 객체는 살아남고 하나가 새로 튀어나와요. 여기서 2000 엔터 치면 2000만큼 이동해서 복사가 된 거예요. 네, 복사할 때는 무브 tool을 누른 다음에 이제 컨트롤 키를 누르면 된다. 그럼 복사예요. 자, 밑으로 요거를 하나 더 복사를 해볼게요. 선택 tool로 선택하고 무브 tool 누른 다음에 밑으로 3000만큼 복사를 할게요. 여기서 컨트롤 눌러주면 복사가 활성화되고 3000 엔터 치면 3000만큼 복사가 됐어요. 네, 그 다음에 해볼 거는 다중 복사라는 개념이에요. 방금 복사한 거는 하나만 복사를 했는데 여러 개를 동시에 복사할 수도 있어요. 자, 요거 선택된 상태에서 무브 누르고, 자, 카피를 하기 위해서 컨트롤 한번 눌러주고, 이번에는 2만 정도 복사를 할게요. 2만, 2, 1, 둘, 셋, 넷, 0, 4개 붙이고 엔터 치면은 X축 방향으로 2만 떨어져서 복사가 됐을 텐데, 지금 너무 멀리 떨어졌으니까 화면이 안 보이죠? 이럴 때는 Zoom Extents 이 친구를 눌러주면 화면에 꽉 차게 모델링이 보이죠? 예, 요만큼 떨어졌어요. 자, 다중복사 여기에서 키보드를 나누기 10 한번 하고 엔터 쳐볼게요. 네, 그러면은 이 10개가 다중복사가 된 건데 5, 6, 7, 8, 9, 10, 11, 11개, 하나는 원본 객체고 이제 10개가 더 생긴 거죠. 네, 나누기 10을 해서 2만까지 떨어진 거리에서 그 사이에 10개를 등분해서 집어넣게 된 거예요. 이렇게 복사하는 방법이 있어요. 곱하기도 돼요. 곱하기는 저는 이거 밑으로 3000 정도 복사해보고 해볼게요. 무브 눌러서 2000만큼 복사한 다음에 곱하기 10 해볼까요? 곱하기 10 하면은 예, 동일한 간격으로 10개를 복사하는 기능이 되는 거예요. 예, 다중복사. 이렇게 무브 툴을 이용해서 무브도 하고 복사도 하고 다중복사도 하고, 예, 이런 거를 할 수 있어요. 네, 무브 툴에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는 로테이트 한번 만져볼게요. 일부 지우겠습니다. 여기 거 지우고 요거 지우고 해서 요거 하나만 일단 살려둘게요. 좀 가까이 붙고 로테이트 한번 해볼게요. 로테이트는 말 그대로 이제 회전시키고 싶을 때 모델링을 요 친구 선택하고 돌려도 되는데, 보통 이제 선택을 하고 하니까 선택하고 요 로테이트 툴 눌러볼게요. 클릭하고서 얘도 첫 번째 점은 기준점 여기다 해보겠습니다. 여기 갖다 대면 엔드 포인트라고 말풍선 떠요. 이때 클릭. 두 번째 점은 기준각. 기준각은 여기 찍어 볼게요. 여기 찍고, 세 번째 점은 이제 돌리고 싶은 각도. 예, 이런 식으로 돌아가죠. 어떤 뜻인지 알겠죠? 대충 요 정도 찍으면, 예, 요 정도의 rotate가 되는 거죠.
각도는 129.4도 돌아갔대요. 컨트롤 Z 눌러서 전 단계로 돌아가고 다시 해볼게요. 선택 tool로 선택, 로테이트 tool 활성화한 다음엔 이번에는 45도 꺾어볼까요? 기준점 여기 잡고 기준각 잡고 로테이트 돌리는데 이때 키보드로 45 엔터 치면은 45도만큼 틀죠. 예, 로테이트 tool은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합니다. 다시 컨트롤 Z 눌러서 뒤로 가고, 이 rotate도 다중복사 뭐 이런 게 돼요. 해볼까요? 일단 복사부터 rotate로 복사. 기준점 여기 잡고 기준각 여기 잡은 다음에 이렇게 돌아갈 때 컨트롤을 한번 누르면 원봉 객체가 살아나면서 복사처럼 되죠. 예, 그 다음에 뭐 100도를 돌리겠다. 100 엔터 치면은 요건 100도 돌아가고 원봉 객체 살아있고 뭐 요렇게도 돼요. 뒤로 돌리고 다중복사도 돼요. 클릭, 로테이트. 로테이트는 참 단축키가 Q입니다. Q를 눌러도 똑같아요. 클릭, 기준각 클릭. 자, 90도로 4개 복사해 볼게요. 아, 90도로 3개. 컨트롤 눌러서 활성화한 다음에 90도 엔터 치고, 그러면은 90도로 하나 생겼고, 여기다 곱하기 3 치면은 네, 마저 두 개가 더 돼서 3개가 90도로 돌아가는, 예, 그렇게 돼요. 네, 이것도 복사처럼, 다중복사처럼 기능을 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화면을 조금 돌려서 약간 이렇게 맞춰 볼게요. push pull로 단축키 P라 그랬어요. 모형을 좀 빼볼게요. 입체로 만드는 거예요. 이거를 1000만큼 빼봅시다. 선택 tool 누르고. 예, 그러면은 가로, 세로, 높이 1000짜리 정육면체가 만들어졌죠. 요거 로테이트 해볼게요. Q 하고, 자, rotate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뭐 요런데 면에다 대면은 각도기가, 이 마우스 포인터 각도기가 이렇게 좀 색깔도 바뀌고 막 위치도 바뀌고 그렇죠. 네, 요게 이제 각도를 틀 때 어느 기준각으로 틀 거냐 그건데, 일단 선택 tool부터 해서 이거 선택하고 로테이트 tool 선택한 다음에 여기를 기준점으로 돌려볼게요. 클릭, 클릭 하면 이렇게 돌죠. 네. 요거는 이제 Z축이 돌리는 각이 기준일 때 이걸 원점에 맞춰보면은 이동이 편하니까, 아, 저기 이동이 된다. 비교가 편하니까 원점에 맞춰볼게요. 무브 tool 써서 여기가 원점이에요. 여기다 갖다 대보고, 자, 각도기가 파란색일 때 기준을 여기다 대고요.
돌리면, 예, 요 Z축을 기준으로 해서 돌리겠다는 뜻이에요. 각도기가 파란색일 때, 자, 그리고 각도기가 녹색일 때 기준을 잡고 기준각 잡고 돌리면, 예, 요 green axis, Y축이라 그랬죠. Y축을 기준으로 돌릴 때 각도기가 녹색으로 뜹니다. X축도 마찬가지. X축을 기준으로 돌아가죠. 이 각도기 색깔이 뭔지를 잘 보고 내가 원하는 로테이트 방향을 결정해서 돌리면 돼요. 그런데 로테이트 tool이 조금 짜증나는 면이 있어요. 지금 이 점은 X축으로 돌릴 수도 있고 Y축으로 돌릴 수 있고 Z축으로 돌릴 수도 있고 그래요. 제가 마우스 여기다 갖다 댔는데 지금은 그린축, 즉 Y축 기준으로 돌리는 각이잖아요. 근데 나는 Z축으로 돌리고 싶어요. 이걸 바꾸고 싶은 거죠. 어떻게 바꿀까요? 네, 요럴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일단은 나는 Z축으로 돌리고 싶은데 이렇게 다른 각도기 각이 떴어요. 그러면은 일단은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고 떼지 말고 그냥 꾹 누르고 계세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각 돌리고 싶은 방향으로 이렇게 방향을 마우스를 돌려보면은 바뀌어요. 그쵸? 이렇게 돌면서, 예, Z축 기준으로 돌리고 싶으니까 마우스 방향을 이쪽으로 갖다 대면은 각도기가 Z축 기준으로 바뀌었죠. 그 다음 손을 놓고 그 다음 기준각 클릭하고 돌리면 됩니다. 다시 X축 기준으로 돌리고 싶어요. X축 기준으로 돌리고 싶은데 각도기가 이렇게 다른 색깔이 떴어. 그러면은 마우스를 왼쪽 클릭을 한 상태에서 떼지 말고 마우스를 이렇게 방향을 돌리면 각도기의 각이 바뀌죠. 네, 그 다음에 손 놓고 기준각 잡고 이렇게 돌리면 돼요. 그쵸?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로테이트를 눌렀을 때 이 면에다가 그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이 면을 기준으로 해서 그 각도기 각이 바뀌죠. 요걸 활용하는 건데 제가 Z축을 기준으로 돌리고 싶어요. 그럼 요 면에다 갖다 대면 일단은 각도기가 Z축 기준이 되죠. 이 상태에서 Shift를 누르고 있으세요.
그러면 요각으로 각이 바뀌거든요. 그리고 마우스를 이렇게 움직여 보면은 아까랑 다르게 이런 면에 갖다 대도 각도기 방향이 바뀌진 않죠. 그쵸? 이 상태에서 Alt를 한번 눌렀다 떼세요. 그리고 Shift도 놔봐. 그리고 마우스 움직여 보세요. 각도기가 여기 붙어 있고 안 따라오죠, 더 이상. 그쵸? 이 상태에서 Alt를 한번 더 눌렀다 떼세요. 그러면은 요 면의 기준으로 된 각도기가 마우스를 어디다 갖다 대든 상관없이 그냥 고정이 돼서 돌아다녀요. 그쵸? 이 상태에서 요 원점을 클릭, 기준각 클릭 돌려요. 그쵸? 이렇게 하면은 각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각을. ESC 눌러서 취소하고. 저는 사실 이 방법을 많이 쓰거든요. 앞서서 알려준 방법은 조금 짜증날 때 있습니다. 주변에 모델링이 많으면 막 주변에 모델링에 스냅이 걸리기도 하고 막 어쨌든 각이 한 번에 눈이 안 들어올 때도 있고 좀 그렇거든요. 예, 저는 이 방법을 많이 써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X축을 기준으로 돌리고 싶어요. 요 면에다 갖다 대면 일단 각도기가 X축이 기준이 되잖아요. 이 상태에서 Shift를 누르고 있은 다음에 Alt를 한번 눌렀다 떼세요. Alt를 한번 더 눌러. 요렇게 X축으로 고정된 각도기가 마우스를 어디다 갖다 대든 이렇게 고정이 돼 있죠. 이 상태에서 클릭, 기준각 클릭, 돌리고. 네, 이번에는 Y축, 그린축으로 그린축이 고정됐을 때 Shift Alt, 그 다음에 Alt 한 번 더 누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리면 돌아가요. 이 방법이 하시다 보면 훨씬 편할 거예요. 저는 로테이트 기준각 잡는 거를 이 방법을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네. 처음에 했던 뭐 이렇게 마우스 클릭한 상태에서 방향 돌리는 거, 요거는 저는 글쎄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네, 로테이트 설명은 여기까지 할게요. 예, 그 다음에 할 게 Follow Me인데 요거 하기 전에 요거 하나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거 저기 도구가 좀 요거를 먼저 알아야 이해하기가 좀 쉬울 것 같아서 밑으로 한번 넘어갈게요. 밑에 보면은 그 줄자처럼 생긴 아이콘이 있고 마우스를 갖다 대면 뭐라고 떠? TAPE MEASURE TOOL이라고 있어요. 요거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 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요거는 거리를 재거나 기준선을 뽑거나 할 때 쓰는 거예요. 한번 눌러볼게요. 클릭하고 내가 만약에 요 점에서부터 요 점까지 거리를 알고 싶어요. 그러면은 요 점 클릭하고 요 점 클릭하면 여기 Measurement tool에 1000이라고 나오죠. 예, 요게 거리를 알고 싶을 때 쓰는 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 two click은 잘 안 하고요. 기준점 여기 잡은 다음에 마우스 여기다 갖다 대면은 말풍선으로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다 이렇게 떠요. 여기까지는 얼마지? 여기까지는 얼마지? 이렇게 뜨죠. 예, 그래서 요거는 거리를 잴 때 쓰는 tool입니다. 스페이스 눌러서 취소하고, 이게 기능이 하나 더 있어요. 기준선을 뽑을 때 쓰는 거예요. 보조선이라 그러는 게 더 맞겠다. 보조선 뽑을 때. 자, 클릭하고 요 선 한번 더블 클릭해 볼게요. 더블 클릭하면은 요 선의 기준이 된 그 무한 보조선이 쭉 생겨요. 여기 클릭해 볼까요? 보조선 생기고, 보조선 생기고, 보조선 생기고. 그쵸? 이 선을 클릭하고 좀 이동해서 빼볼까요? 이렇게 한 다음에 키보드 1000 누르고 엔터 치면은 요 선에서 1000만큼 이동한 보조선이 생겨요. 네, 요거 모델링 할 때 보조선 빼고 뭐 치수 재고 하는 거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요 tool 굉장히 중요합니다. 꼭 알아두셔야 돼요. 요 친구는 단축키가 T예요. T. 보조선 지울게요. 보조선도 똑같이 이렇게 선택하면 선택이 되고 delete 누르면 지워져요. 이렇게 해서 보조선 지우고, 또 시간이 꽤 흐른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오늘 만져봤던 tool이 무브 tool 좀 더 해봤고, 로테이트 해봤고, 그 다음에 이 tape measure tool 요거 3개 했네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